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를 멕시코에 출시했습니다. 이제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미국, 캐나다, 푸에르토리코를 넘어 멕시코까지 확장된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테슬라의 자율주행 계획은 어떻게 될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멕시코 테슬라 오너들이 소셜미디어 X에서 에프에스디를 사용하고 있다는 소식을 공유했습니다. 테슬라 에이아이 팀도 공식 계정을 통해 이를 인정했죠. 하지만 현재 에이아이 포 차량에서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포란 최신형 FSD 하드웨어 사 점 영을 의미하는데요. 테슬라의 최신 센서와 칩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게다가 이번 업데이트는 FSD 십삼 점 이 점 육 버전으로 적용되었습니다. 테슬라가 이 버전을 통해 어떤 개선점을 추가했는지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멕시코는 미국과 교통 환경이 많이 다릅니다. 복잡한 교통 상황, 다양한 도로 조건, 보행자와 차량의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 등 이러한 어려운 환경에서 수집되는 데이터는 에프에스디의 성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즉, 멕시코에서의 테스트가 성공적이면 전 세계 FSD 도입이 한 단계 더 가까워진다는 의미겠죠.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더 놀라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미국 오스틴에서 무인 FSD 서비스를 출시한다는 것입니다. 즉, 운전자가 아예 없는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현재까지는 감독형 에프에스디만 제공되었는데 이제 무인 자율주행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도 연내 서비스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미국, 캐나다, 푸에르토리코, 멕시코까지 에프에스디를 확장하며 더 복잡한 교통 데이터를 학습하고 완전 자율주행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언제쯤 완벽한 자율주행을 이룰 것 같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